믹스커피 이렇게 먹으면 맘 놓고 드실 수 있습니다. 건강 이메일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건강정보 받아보세요. 매일 마시는 믹스커피 끊기보다 관리해서 마시는 것이 핵심입니다. 한 포당 당류는 보통 오 그램 내외이므로 다량 공복 섭취가 혈당 급상승을 부릅니다. 해결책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제품 선택을 바꾸십시오. 한 포 당류 오 그램 이하, 저당 무설탕, 스테비아 에리스리톨 등 대체 감미료 제품을 고르시고 포화지방 많은 프림 대신 식물성 크리머 무지방 타입을 권합니다. 둘째, 타이밍을 조절하십시오. 아침 공복은 피하고 식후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사이 천천히 드시면 혈당 곡선이 완만해집니다. 셋째, 조합과 활동을 더하십시오. 견과류나 삶은 달걀, 오이 등 저당 간식과 함께 드시고 전후 십에서 이십 분 가벼운 걷기를 더하면 인슐린 감수성이 좋아집니다. 총량은 일반인 기준 한 잔에서 두 잔, 당뇨 전 단계는 한 잔 내외로 제한하시고 하루 총당 섭취량 안에서 믹스커피 당류를 미리 배분해 식단을 설계하시면 관리가 쉬워집니다. 물을 곁들이거나 연하게 타서 천천히 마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저당 제품 공복 회피, 식후 타이밍 저당 간식, 그리고 가벼운 활동의 조합이 혈당 스파이크를 가장 효율적으로 낮춥니다. 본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